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 판매는 무엇일까에 대한 내용입니다. 진부하죠? 사실은 그게 아니고 제가 이제 영상을 찍을 텐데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 여러분들에게 쇼츠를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기획을 어떻게 하고 촬영을 어떻게 하고 편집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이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런데 판매는 무엇일까에 대한 내용을 먼저 조금 같이 공유를 하고 가면 뒤에 왜 제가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드리기 쉬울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판매는 무엇일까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건가요? 제 생각에는 판매는 그냥 고민 해결사가 되는 것입니다. 고객들은 이 세상의 수많은 제품들 중에 나의 욕구와 나의 고민을 해결해 줄 그 대상을 찾아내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중들은 어, 네이버라던가 구글이라던가 상단에 있는 제품들이 나의 욕구와 맞다고 생각이 되면 이제 썸네일을 클릭하고 쇼핑을 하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왜 영상으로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줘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썸네일은 왜 손톱만 할까요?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왜 광고는 구좌라고 하죠. 그쵸? 이 몇 개의 단어를 제가 쓰기 위해서는 씨피씨라는 금액을 내야 될까요? 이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자, 다시 말하면 우리는 고객을 직접 만나서 설득시키는 방식으로도 제품을 판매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우리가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인터넷을 통해서 제품을 판매할 거라고 우리가 선택한 거예요. 그쵸? 그런데 네이버는 우리 건가요? 아니죠. 구글은 우리 건가요? 아니죠. 네이버는, 네이버는 되게 큰 광고 회사예요. 네이버는 검색 엔진 회사가 아니고 모든 것이 다 광고로 돌아가는 광고 회사입니다. 자, 컴퓨터 화면, 요만한 화면, 혹은 핸드폰 화면, 손바닥만한 화면에 전 국민들이 이 화면을 보잖아요. 그쵸? 검색을 했을 때 이 화면을 보겠죠. 그러면 여기에 큰 그림 하나가 광고 구좌면 네이버는 두 개밖에 못 팔잖아요. 그쵸? 광고를요. 그런데 이걸, 이 광고판을 떼다가 엄청 많이 팔고 싶은 거예요, 네이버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썸네일을 이 손톱만하게 정해놓은 겁니다. 우리는 판매자 입장에서 고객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믿음을 이 네모난 손톱만한 썸네일에 집어넣었어야 돼요. 우리는 이 썸네일 기술을 기술이라고 생각했죠.
왜? 네이버가 그렇게 허락했기 때문에, 허락해 줬기 때문에요. 그리고 보죠. 네이버는 서버가 어, 크지만 유튜브만큼 영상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서버는 마련하지 못했어요. 아마 이런 회사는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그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게 큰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절대 다시 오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네이버 서버는 영상을 다 올리기에는 작단 말이에요. 그러면 쇼핑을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글, 그림으로 표현했었어야 돼요. 자, 카피라이팅을 적어서 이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글로 길게 적으면 사람이 보지 않기 때문에 두 줄 혹은 한 줄로 꽂히는 글쓰기를 했었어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영상으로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움짜리라 그러죠. 지아이에프를, 지아이에프를 만들어서 표현할 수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이제 이 유튜브라는 전 세계 거대 기업이 영상을 자유자재로 올릴 수 있는 엄청난 서버를 가진 이 기업이 쇼핑을 시작한 겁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흥분한 이유는 드디어 우리에게도 기회가 왔기 때문이에요. 저 오늘 주말 동안에 한 제품에 대한 광고비가 사십만 원이 나갔습니다. 한 품목입니다. 한 품목. 씨피씨 하나에 아무리 싸게 잡아도 천팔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짜리였어요. 그런데 하나도 안 팔렸습니다. 제가, 제가 광고 소재를 잘 못 만들었을까요? 상세 페이지를 잘 못 만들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현상이 왜 발생하냐면 제가 신규 시장에 들어왔잖아요. 그쵸? 제 경쟁자들이 궁금해서 한 번씩 눌러보는 겁니다. 어? 새로운 판매자가 나타났네? 눌러봐야지. 눌러봐야지. 그렇게 사십만 원 그냥 나가는 거예요. 자, 저는 이 제품을 하나 팔면 칠만 원 정도가 남아요. 마진이 이렇게 높은데도 불구하고 주말 이틀 동안에 사십만 원이 이렇게 부담스러운데 하나 팔아서 삼천 원, 사천 원 이렇게 남는 제품을 판매하는 셀러들은 이 씨피씨 광고가 정말 돈을 쏟아붓지 않는 한 진짜 부담스럽습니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쵸? 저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 셀러 인생에 기점이라고 생각해요. 저 여러 가지 일을 한 번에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 지금 새로운 제품 도매처 전화해서 셀, 뭐 이렇게 소싱하고 이런 거 하지 않고요. 유튜브 쇼핑, 유튜브 쇼핑을 하는데 이 영상을 어떻게 제작해서 제 소비자들한테 펼칠 수 있을까? 이거 광고비 안 들잖아요. 그쵸? 그냥 소비자들의 문제 해결을 영상으로 잘 만들어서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유료 광고 분명히 태우면 많이 보시겠죠. 그런데 저는 이 과정을 자사몰을 만들어서 계속 유입시킬 거예요. 이 과정 저랑 같이 해보실 거거든요. 유튜브는요, 이제 쇼핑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상세 페이지가 더 이상 글, 그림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모든 건 영상에 담길 것 같습니다. 쇼츠가 일 분 미만의 영상이었는데 삼 분 쇼츠가 나왔잖아요. 그쵸? 제가 왜 삼 분 쇼츠를 내놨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clears throat> 첫 번째로는 요즘에 저작권 문제 되게 심하잖아요. 일 분 미만은 저작권에 그렇게 크게 위배되지 않아도, 위배돼도 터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의 영상 따다가 계속 만들고 있죠. 근데 유튜브가 이러다 보니 너무 영상들이 거기서 거긴 거예요. 아, 이건 문제가 있겠구나. 검색 품질에 대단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겠구나 해서 삼 분짜리로 만드는 것 같아요. 삼 분은 이제 저작권 다 걸리거든요. 그런데 저 같은 셀러한테 이 삼 분 쇼츠가 나왔다는 건 대단한 호재입니다. 제품에 하나하나 어, 정말 소비자들이 뭘 원하는지 파악해서, 그쵸? 기획을 해서 찍어내면 일 분 안에 저는 못할 것 같더라고요. 일 분 안에 하려면 진정성 있는 그냥 그런 상세 페이지가 아니고 그냥 되게 이렇게 흥미를 이렇게 이끌어내는 재미난 영상, 그러니까 눈에 확 끄는 그런 영상밖에 못 만들겠어요. 그런데 삼 분은 이 제품에 대한 리뷰를 진짜 탄탄하게 잘 할 수 있는 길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아, 유튜브 쇼핑에 진짜 목숨을 걸었구나. 이제는 모든 쇼핑은 영상으로 전환이 되겠구나 라는 게 제가 내린 결론이었어요. 이제 유튜브는 쇼핑을 영상으로 사고 파는, 영상으로 판매가 일어나는 형태로 모든 것을 바꿔놓을 겁니다. 네, 상세 페이지가 이제 글, 그림, 손톱만한 썸네일이 아니고 영상으로 다 설명할 수 있는 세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쇼츠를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짧은 영상을 만들 줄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 셀러를 함에 있어서 분명히 우리에게 엄청난 이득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쇼츠 만드는 거 쉬우신가요? 저는 어려웠어요. 제가 오늘 어, 총 다섯 분 대표님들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그분들 중에 한 세 분 정도가 저한테 이 말씀 하셨거든요. 아유, 영상 만드는 거 중요한 거 나도 아는데 내가 지금 이 인터넷으로 제품 판매하는 게 십 년이 다 돼가는데도 야, 이 영상을 만든다는 게 내가 나이가 이제 오십이 다 돼가 보니 참 어렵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어려운데, 아, 당연하죠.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그렇게 머리가 좋거나 것을 빨리 배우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저도 어, 하나를 만들어서 올려봤잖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저는 뭐 몇만 정도의 조회수를 올린 뭐 인플루언서입니다. 뭐 틱토커입니다. 또 어떻게 알려주냐면 그 사람이 빵 터진 영상을 벤치마킹 하라고 하거든요. 이건 되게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제 생각에도 어, 잘된 영상을 따라 만드는 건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가 생기냐면 기가 죽는 거예요. 되게 직접 해보면 느낄 수 있는 건데, 자, 어떤 면에서 기가 죽냐면 그들이 쓰는 카메라, 그들이 쓰고 있는 모델, 그들이 쓰고 있는 조명, 그들이 쓰고 있는 스튜디오, 편집법, 이 모든 게 저처럼 초보자가 하기에는 넘사벽인 겁니다. 이걸 간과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요, 저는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갖고 있는 핸드폰 하나, 어, 그리고 제가 직접 촬영하는 방법. 그러니까 저같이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바로 할 수 있는 거. 자, 편집 프로그램도 프리미어 프로를 써라, 뭐 이, 애프터 이펙트를 써라. 저 그런 프로그램 다 공부해 봤거든요. 일단 그런 거 돌리려면 컴퓨터부터 사야 돼요. 지금 제가 바로 돈을 벌어서 수익화를 해야 되는데 장비에 몇백만 원 투자할 수 있냐고요. 이 가만히 보면 제가 볼 때는 이치에 맞지 않은 강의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 돈 정말 많이 썼거든요. 제가 그래서 열받아서 열받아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려고요. 제가 쓰는 건 캡컷 쓸 거고 핸드폰 쓸 거예요. 캡컷은 유료가, 유료로 결제 한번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써보니까 무료로 하는 것보다 유료로 하니까 어, 일 년에 얼마였죠? 얼마 안 했던 것 같아요. 얼마 안 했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 두 개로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네, 언제까지 저희가 계속 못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짧은 영상에 고객들을, 고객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짧은 영상을 만들어 놓으면 우리는 이걸 어디에 쓸 수 있냐면 네이버 클립에 쓸 수 있어요. 이제는 네이버도 모든 게 다 영상으로 바뀐 걸 알기 때문에 짧은 영상을 되게 많이 밀어줍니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두 번째로는 쿠팡 쇼츠, 그쵸? 쿠팡에 영상 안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런데 쇼츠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짧은 영상에 내 제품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가 되게 큰 네, 자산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틱톡. 틱톡 트래픽이 엄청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노인보행기 관련해서 영상 하나 만들어서 올렸는데 제가 팔로우도 없었는데 천 회가 넘었습니다. 천 회면 클릭당 천 원만 해도 돈이 얼마입니까? 그쵸? 그리고 릴스, 인스타 릴스는 워낙에 유명하죠. 그쵸? 릴스에도 쓸 수 있고요. 쇼피파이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 저는요, 대한민국 이커머스에 약간 염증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공부한 지 일 년 정도 됐는데 돈 놓고 돈 먹기가 아닌가? 그리고 제가 엄청 잘 팔고 있는 제품을 아무 이유 없이 제 경쟁사가 신고를 하면요, 보건소에서 연락이 옵니다. 자, 보건소 담당자랑 저랑 통화한 내용을 그대로 제가 이제 재현을 해보자면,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한테 얘기를 해야 된답니다. 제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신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 액션을 취한다는 게 뭐냐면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제 경쟁자들은 다 쓰고 있는 단어들인데 국민신고에 신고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 사람이 다시 신고하지 못할 만큼의 내용들, 그러니까 알아서 기라는 거죠. 그 내용들을 싹 다 삭제하라는 겁니다. 제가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을 때 솔직히 정 떨어졌어요.
저는 상당히 신중한 편이기 때문에 공부 되게 많이 해서 이 단어는 누구나 다 쓰고 있다라는 걸 생각해서 적은 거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셀러에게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찌나 셈이 많은지 제가 조금 잘 팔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까내리려고 하는 습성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조금 지쳐서 쇼피파이라는 걸 공부하게 됩니다. 어, 큰 고액의 강의를 들었고 직접 교수님들하고 저는 계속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가르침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멈춘 게 뭐냐면 dropshipping이라는 건 결국 구매 대행이거든요. 그런데 이 구매 대행을 어떻게 하냐면 영상을 통해서 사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페북 광고를 통해서 광고를 하게 되거든요. 자, 영상을 따오는 방법들이 있어요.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영상을 그대로 따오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이거는 저작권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영상을 쓰기 때문에 저의 originality가 없는 거예요. 결국 그냥 구매 대행 업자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생각한 게 이제는, 이제는 제품 설명을 포인트를 잡아서 영상으로 만드는 게 곧 실력이겠구나. 내 사업의 원띵은 이 영상 제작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어, 제가 많은 돈을 들인 다음에 내린 결론이니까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어, 생각을 하고 영상을 한 번씩 꼭 같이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쇼츠 영상 기획에 대한 영상을 찍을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욕구를 찾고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방법을 기획할 건데, 이 욕구는 검색자들이 어디에서 찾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은 어떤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찾고 있는지를 웹상에서 샅샅이 뒤져보는 거를 같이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뒤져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대답을, 이상형을 보여줄 수 있는 해결책 제시를 기획에 넣어 볼 겁니다. 이거 찬찬히 찬찬히 저랑 같이 해보자고요. 사실은 이게 상품 기획의 다라고도 볼 수 있을 만큼 제가 제품 하나로 순수익 천만 원을 벌 수 있었던 가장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이 기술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저랑 같이 이 기획단에서 한번 알아보자고요.
자, 두 번째로는 쇼츠 영상 촬영입니다. 제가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엄청 전문 장비를 쓰지 않을 겁니다. 그냥 누구나 갖고 있는 핸드폰 하나, 이 핸드폰 하나로 어떻게 촬영하는지, 어떻게 구도를 잡고 어떤 환경에서 촬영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다 세세하게 알려드려 볼게요. 같이 촬영도 해보고요. 그쵸? 영상 촬영은 그 제품으로 인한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을 한눈에 보여주면 되게 좋지 않을까요? 그쵸? 그 고민 해결책을 어떻게 잡아내는지랑 그걸 영상으로 어떻게 표현할 건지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쇼츠 영상 편집에 대한 내용을 다뤄볼까 하는데요. 저는 캡컷을 쓸 예정입니다. 캡컷이 제가 써보니까 가장 쉽고 가장 전문적인 편집이 가능한 툴이라고 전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거 캡컷을 되게 쉽게 알려드려 볼게요. 어, 많은 강의를 들어봤는데 너무 처음부터 어려워, 뭐 분할 화면이라던가 뭐 이렇게 뭐 역재생이라던가 이런 거, 그러니까 영상 편집 스킬에 대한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저처럼 초보자들은 좀 벙찌는 게 있었는데, 저는 그냥 컷 편집 어떻게 하는지, 자막은 어떻게 넣는지, 그 영상을 켜놓고 내 목소리를 어떻게 녹음하는지 가장 기본적이지만 효과적인 방법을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장인 정신을 버리고 실행력을 높이는 편집이 제 목표, 목표예요. 저도 그랬는데 제가 영상 편집을 하려고 했을 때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이나 유튜브 쇼츠에서 너무 잘하는 사람들을 벤치마킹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편집하는지를 공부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제가 해보니까 만들면서 배우는 거더라고요. 만들면서. 네, 여러분 저랑 같이 만들어 보면서 하나하나 하다 보면 분명히 저희도 고수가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영상은 이제 이거 말씀드리고 끝날 것 같은데요. 한국 사람들은 저도 포함이고 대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가 돈 벌었대. 누가 스마트 스토어 하니까 돈 벌었대. 자, 이게 이제 안전지향적이라서 그렇거든요. 어, 남들이 되니까 나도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런 기회는 이미 단물이 다 빠진 기회입니다.
그런데 하면 되는 시장이 있어요. 미래를 예측하고 누가 아직 다 된 시장은 아닌데 내가 지금 처음 진입한 시장인데 아직 내 주변에 이걸로 성공한 사람은 없어. 근데 나는 꾸준히 하고 있어. 저는 이런 사람들이 곧 많은 성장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면 된다 정신으로 아직 내 주변에 유튜브 쇼핑으로 큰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은 없지만 우리가 도전하면서 되게끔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이 영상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